나
가자. 여러분 필살 꺼냈습니다. 템트.
숨을
저걸로 pentakill 했는데 저게 LCK 첫 pentakill 아니야? 제가? 형님이 저걸로 했는데 달려.
템트 잘해. 템트 진짜 존나 잘해. 아 근데 top 노틸이라서 탈론으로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 좀 솔직히 팀,
상대 역buff예요.
내게 아무
이거 좀 팀이 어느 정도 캐리 좀 해줘야 돼 솔직히 말해서.
우리 레드는 아니겠지?
아 진짜 팀이 캐리 해줘야 된다 이거는. 제발.
네?
어?
또요?
왜? 아니 이거 진짜 채영아 봐봐. 어? 이 템트, 아니 템트가 아니고,
괜찮아요. 템트가 캐리해주겠죠.
아니 봐봐 이 노틸. 뭐야 진짜.
너무 깡패 같은데요.
아하. 아 도란을 가는구나.
제가 탁 갈게요. 그렇게 하면 들키는데 <laughs> 너무.
안 될 듯. 아니 근데 오케이.
아니
이미 들킨 것 같았는데.
뒤에 빠져있다고 하셨다는데 그냥 전멸이나 피 빼는 식으로.
아 그래? 오케이. 파악 완료. 데미지가 안 단다 근데.
템트 죽는다.
설마.
살았다.
아 이길 수 있나? 와 근데 이거 존나.
리신만 노플인가?
아 이거 top 잘하면 잡겠다. 어? 이 새끼 뭐야? top 연습생 맞아? 좀 못하는데? 뭐지? <laughs>
퍼스트 블러드.
뭐야 우리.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리신 노플이래요.
적을 처치.
아, 이거 내가 못 먹었네.
이거 CS 다 먹어야 됩니다. 아 뭐야, 한 방이네. 오케이 다 먹었다. 오케이 좋았어.
상호 천천히 파밍만 하시면 돼.
아, 나 라인전 이기고 싶은데 뭔가.
<laughs> 상호 형, 욕심 부리지 마요. 땡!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아니야. SKT 이기려고 그러면 안 돼요. SKT는 그런 이름값이 있잖아요. 뭐지? 엄청 못하는 선수가 있어도 이름값이 있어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 절대 나 못 잡아. 아, 씨발. 아, 이 새끼.
나이스.
아, 근데 이거 개이득이야. 왜냐면 저 새끼는 텔이 없거든. 난 있고.
트레이닝 하시네. 윗동선이에요, 리신.
야, 내가 아, 이거 내가 개턴.
저도 윗동선 지금 밟고 있긴 해요. 리신 조심하긴 해야 돼요. 지금 타이밍에 조심해야 돼요.
절대 안 줘, 절대 안 줘.
과연? 어? 상호형? 사랑해요. 나이스, 상호형.
아, 까비, 씨발, 까비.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아.
리신이 좀 크겠네. 아, 이게? 아, 전멸 생각 못했다.
야, 상대 동선 생각해봐.
과연.
어디쯤에 있어?
지금 이쪽이요.
와, 개 좋은데? 와, 이 새끼 역시 프로게이머인가?
아, 이게 6레벨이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이걸 대기하고 있네. 와, 조금 방심했으면 죽었겠다, 나 이거.
근데 방금 탈리아 궁 쓰는 건 좀 아니었나? 아깝네. 아쉽다.
이게 근데 후반에 우리 조합이 좀 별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냐?
운영 잘하면 조합 뭐 나쁘지 않죠.
나와 마주치지.
갈 수 있어요.
아, 존나 아깝다. 씨발 잡는 건데.
상호형 F2로 가요. 잘 봤죠? 나이스.
미안.
어?
아, 씨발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킬딸에 미쳐가지고 미안. 아, 진짜 미안.
상대는 템트예요. 얘 궁 있거든요? 안 되나, 이거? 상호 형, 얘 쭉 빠졌어요. 나이스. 아, 점멸 쓸 걸 그랬다, 빨리. 얘 아무것도 없어요. W 이제 돌겠다, 곧 있으면. W 없어요, 아직 없어요. 으, 사고형! 돌아가셨다.
아, 씨발 나 병신인가?
지금 탈리아 탁 가고 있어요, 상황. 들켰다, 근데 핑와에. 있고요. 비신 안 보여요. 저 top 쪽 가져올 수도 있긴 해.
여기 와드야.
봐야 돼요.
난 타협하지 않는.
야, 적불로 갈래?
갈만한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빨리 끝내지.
이거 넘어갔다.
에코 왔다. 에코.
이거 먹고 가자.
봤어. Bottom, 에, top셋, top셋. Top 3명이야. 백.
이거 블루 먹자.
아, 조심해야 돼. 쟤 궁 있어, 쟤 궁 있어.
마주치지 마.
쟤 궁 있어.
네. 할만한데요?
쟤 궁 있어. 절대 안 돼.
것 같은데요? 상황이 궁이 없어서. <laughs>
아, 이거 씨발.
너무 아까운데?
아,
너무 끌리면 안 되는데.
안 갔어야 되는데 내가.
멍청.
아, 내가 병신이었다. 내가 왜 갔지 저기를?
<clears throat> 상호 형.
왜?
살아남을 놈.
용쪽. 상대 텔 있어요, 상호 형?
텔 있어. 있는데 이거 나 top도 막을 수 있어.
네?
이거 다이브는 안 당해. 이게 다이브 하려면 나한테 져.
아, 좆됐다.
다이브 절대 못 해. 왜 죽었어?
쓰레쉬 너무 사기다, 이거. 이게 보띠오가 6death 해가지고 너무.
미안. 상대 tel 없어. 상대 tel 없어.
이거 망했는데?
빨리 끝내지.
<laughs> 왜 나한테 매핑 찍는 거야? 리신 보타 한 번도 안 가는데 나한테 정치 잘라고 하네. 저쪽에 있을 거야, 아마 리신? 정확히는 몰라요, 저도.
타협하지 않는다.
프로핏이 SKT 서브랍니다, 여러분들. Top 서브.
나와 맞서지
숨어있으면 올 것 같은데. 왔는데. 아니, 아, 여기 숨어있지. 이건 안 맞네.
아, 이거. 아, 나 이거 온다는 핑 듣고 왔는데 다 있었네. 몰랐다. 이런 뺄걸. 아, 내가 삽질했다, 이거는.
그냥 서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아, 씨. 아, 족같네. 야, 리신 노플. 아, 지 쏘리.
네. 리신 갑자기 뭐야? 0kill 4death였는데. 4kill 됐어.
아, top에 살아, top에 살아, 아주 그냥.
그 노플. 뭐냐?
맞다 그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신기하네.
상호야 이게 다 너의 킬달전멸로부터 시작된 일이야. 다 터 킬달하려고 점멸은 쓰지 말자 승강전이야.
와, 진짜 한순간에 정치일 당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쏘리.
숨을 곳 따윈 없다.
아, 족같아. 평타가 안 나갔어. 아, 씨.
<laughs> 놀랍네. 아, 왜 내가 정치일 당하는 거야? 이게 완전 치고.
아, 이 새끼 존나 짜증나네, 진짜로. 아, 족같아, 이 새끼. 나이스.
나이스.
아, 리신 bottom.
리신궁 없어요?
어?
리신궁이요.
어, 리신 no궁이야, 리신 no궁이야. 그리고 피도 별로 없어. 야, 나 테론, 내가 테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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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론.
안 되네.
야, 뒤텔 가능해. 아, 근데 바루스 자이라면은 라인전 존나 좋은데.
중국인들 멘탈 안 좋아서 그런 거 치면 새 나가서 던지는데 그냥 던지네. 이게 왜 내 탓이야! 진짜 어이가 없어 죽겠네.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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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냥 백, 그냥 백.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저렇게 그랩도 못 끄는데 저걸 끌려서 죽는 거야 계속? 아, 안 되나?
아, 너 조심해.
조졌는데요? 안 가 이거? 어?
지렸고, 지렸고.
제발, 살았다, 나이스. 아, 제발. 노플, 노플, 노공, 노플, 노공.
아, 이게 뭐야!
노플, 노공.
이건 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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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템트야.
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아, 존나 좋았잖아. 아, 근데 이거 진이 존나 세네? 와, Q랑 무슨 평타한테 쳐맞았는데 진한테. 데미지 뭐야? 아니, 피가 한 3분의 2가 날라갔어요, 진한테. 야, 근데 이거 진짜 해볼만하다. 얘들아, 죽지만 말자. 얘들아, 죽지만. 아, 봐라. No die, we can win. 오케이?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근데 진짜 북골이 너무 잘한다.
어?
리신 급한 것 같은데.
자, 괜찮아, 괜찮아. 자, 바루스 and 자이라. Cheer up baby.
내가 제일 아끼는
야, 이거 바론만 조심하면 된다. 바론만 조심해, 바론만. 자, 안 잘리면 돼, 안 잘리면. <laughs>
잘하는데. 제가 바론 스틸 할게요.
개스틸 하자. 가스틸 하자.
믿죠? 저 믿죠?
오케이.
형, 저 믿어요?
아, 믿지, 믿지, 믿지.
네, 바론 안 치는데요?
오케이, 바론 안 치면은 바로 보자.
뭐야? 바론 치나? 치는 것 같기도 하고?
자극하지 않는다.
안 치네. 아, 바론 좀 쳐라, 그냥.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오케이. 슈퍼 캐리 갑니다, 여러분들. 야, 안 먹냐, 이거?
바론 친, 뭐, <laughs> 여기까지 오는데요? 어떡해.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진짜로.
제압되었습니다.
일도 안 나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먹히면 있는데요. 이거 바로 먹히면 서렌 치사 상호요. 오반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충분히.
바로 먹히고는 못 이겨요.
야, 야, 야.
너무 차이 너무 커지는데, 어?
아, 씨밤. 아, 뭐야.
아, 제발.
아, 이거 막을 수 있나? 아, 야, 괜찮아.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진짜 이길 수 있다. 채영아, 끝까지 해라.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알지?
<laughs> 잠깐만요.
집중하자, 진짜로.
진짜 못하면 진짜 이 방법이, 80인데.
아, 까비.
이거 끝까지 하실 거예요, 상호요?
아, 끝까지 해, 끝까지 해야지.
전장의 화신입니다.
진짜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그렇지. 까비, 까비. 나쁘지 않아.
으, 아, 으, 아, 그, 아, 그, 그, 아, 그, 아, 고.
전생자
텐트 형님이 하셨는데 그냥 여기 누를까요, 상호 형?
빨리 끝내.
상호 형!
안 되지, 안 되지, 임마!
텐트 형님이 있는데요? 텐트 형님이 그거 있는데. 아.
아, 서른 쳐야지. 졌어? 아, 진짜.
저요? 저요?
어, 쳐.
상호야, 상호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호야, 상호야. 아, 그러지 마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호야, 그러지 말라. 상호야, 그러지 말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형, 제가 진을 죽여 볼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죽였어요, 상호. 근데 왜 소리를 안 쳤어, 우리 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팀 너 스타일이에요?
아이씨.
나 소리 못 눌렀어, 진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상호 그거 당해요. 응.
아이씨. 아, 짜증나, 이씨.
오, 얼마나 진짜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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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Nice. 아. Shit and shit.
이게, 저거 스파고요, 안 해주는 거야.
아, 개짜증나.
아, 근데 이 판은 여러분 솔직히 내가 못한 건 아니야 진짜로.
<laughs> 너희.
내가 데스가 살짝 많다 뿐이지 진짜 못한 건 아니야. Bottom이 진짜 못했어.
야, 슬로우 넣었다, 슬로우 넣었다.
아, 이건 진짜야.
잡아라, 잡아. 잡아라, 잡아라.
뭐야. 나이스.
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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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진짜 죽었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뛰었습니다.
아니 상대 bottom이 터져가지고 계속 미드만 오는데, 아니 top만 오는데 어떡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스한다고 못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들어볼까? 외로, 외로. 형, 잡아요. 가고 있거든요. 진 노스페, 진 노스페. 형, 진 노스페, 상호의 진 노스페 저 가고 있어요.
와, 존나 세다. 존나 세 그냥. 아, 진짜 나 못한 거 아니라니까.
이거 날라가다가 터질 것 같은데.
나 잘했어. 왜 그래 나는. 아니 여러분 진짜로 이게 주도권이 bottom에 없어서 그런 거라니까. 상대 리신은 bottom을 안 가도 돼. 왜? 왜?
근데 위쪽으로 이렇게
Bottom 어차피 2대 이기고 있으니까. 그러면 상대적으로 리신이 top만 존나 본단 말이야. 이건 진짜 내 탓이 아닌데 진짜로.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내 탓이 아닌데 이거는.
아이고, 진짜.
물론 bottom 다음으로 못한 건 나야. 근데 이게 진짜 bottom 때문에 진 게 8알이야. 아, 데스가 많다고 게임 이룬 게 아니라니까 진짜.
근데 약간 그게 그냥 살짝 위쪽에서 이득 본 거를 못 굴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미워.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게 이럴 게 아니었는데 진짜로. 아, 근데 진짜 여러분 이게 진짜 데스 많다고 못하는 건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영광스럽다. 저 진해 1death가 내가 죽인 거야. 저 솔로킬. 아, 뭐야, 뭐야, 뭐야. 왜, 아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왔다 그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 없어져 그냥.
응아니야 상호야 리신이 탄만 오기 전에 너희 전멸로부터 던져졌어. 그다 리신 온 거다.
와, 근데 리신 진짜 나는 왜 저렇게 못 이기지?
그건 아니라니까.
1킬만.
여러분 진짜 내 마음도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laughs> 형. 성우 형, 저희는 마스터랑 인연이 아닌가 봐요.
아니야 진짜 이거 나 진짜 아닌데 내 탓.
<laughs> 아, 뭐야.
아, 진짜 내 탓 아닌데.
똑같은 레퍼토리 아니에요, 저희?
아, 진짜 내 탓 아니고 너 자꾸 내 탓 하잖아.
승, 패, 패, 승, 이었나?